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월요일 들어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이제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제 월요일 주식시장이 한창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변동성 장세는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이제 투자의 압박감을 느끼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주식 수량에 초점을 맞추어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주가가 더 떨어지길 바라시는 분들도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이제 한 주를 사더라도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이제 빠지길 바라시는 분들도 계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뭐 이러한 부분들은 이제 사람마다 장기 투자에 대한 마인드, 그리고 가치관, 환경 조성이라든지 투자 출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증시 현황에 따라 느끼는 감정은 사람마다 대체적으로 다 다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아가는 투자의 방향성은 똑같기 때문에 단락의 증시가 조금 이제 빠진다고 한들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좀 빠지는 경향이 상당히 크잖아요. 지금 증시 현황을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지정학적 리스크, 그러니까 지금 거의 뭐 전쟁 사태가 한 달 이상 이어짐에 따라 증시를 가장 크게 지금 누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다 보니 이제 금리 인상이죠. 네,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가 좀 지속적으로 거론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삼성 일가, 네, 지금 이제 고 이건희 회장에 대한 이제 상속세 마련을 위해서 지금 12조를 지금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삼성 일가가 지금 삼성전자 더불어 뭐 삼성 SDIS라든지 삼성생명, 다양한 이제 삼성의 그룹사를 지금 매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마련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팔아치우다 보니 증시가 투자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고 외인들이 빠져나감에 따라 증시가 좀 빠지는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선전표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일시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제가 오늘 첫 번째 시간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지수는 좀 답답하게 흘러가는 건 맞습니다. 증시가 너무 오르지 않아서 좀 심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이제 댓글을 통해서 간혹가다 좀 나오곤 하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 펀더멘탈에는 그렇게 큰 이슈가 작용을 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오늘 제가 오늘 새벽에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실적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제 1분기가 다 끝나가는 무렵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삼성전자의 배당금을 지급을 받게 되고요. 그와 더불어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이제 전망치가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실적 발표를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잠정 실적 발표 추산이 어느 정도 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시간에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삼성전자 1분기에서 4분기, 네, 그러니까 매출액이 무려 74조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막대한 금액을 지금 이제 성장의 가치로 나타나고 있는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더불어 이제 영업이익은 무려 12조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4조와 12조, 정말 큰 금액을 좀 이번에 삼성전자가 실적을 거둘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펀더멘탈의 뭐 고스 사태라든지 GPS의 소프트웨어 문제가 좀 있긴 했지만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분기에서 4분기 기준 사상 최대 규모의 영업이익은 38%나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내구성은 강해지고 있고 발전 속도가 정말 빠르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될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이제 100번 말씀드려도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제 이러한 이야기를 토대로 경험을 해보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 뭐 맹신하기보다는 참고 정도로만 받아보시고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직접 경험을 해보시면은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의 뭐 90% 이상은 다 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삼성전자의 정말 좋은 소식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전자 하면 반도체 사업이 가장 먼저 떠오르고 있는데요. 지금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삼성전자는 로봇 시장에 있어 정말 크게 지금 성장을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에 따라 이제 실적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삼성전자가 이르면 올해 상반기 첫 상용화 로봇의 시장에 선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시제품 형태로 공개됐던 보행보조 로봇이라고 해서요, 잼스가 상용화의 첫 모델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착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로봇을 미래 산업으로 낙점한 이제 삼성전자는 돌봄용 로봇과 그리고 가정용 로봇 이렇게 본격적으로 상용화 추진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글로벌 로봇 시장에 석권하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표출을 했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제53기, 제가 이제 방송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때 이제 정기 주주총회에서 로봇과 메타버스, 그러니까 확장 가상세계의 이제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공식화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때 이제 한종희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신사업 발굴에 적극 나서는데 첫 행보는 로봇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함에 따라 다양한 로봇 영역에서는 사업화를 함에 따라 검토를 현재 하고 있고, 미래 세대가 life companion, 그러니까 삶과 함께 하는 이제 경험을 토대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삼성전자는 사실 수년간 로봇 사업에 높은 관심을 띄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19년도죠. 언제부터 관심이 있었느냐? 이제 노인 돌봄 로봇이라는 삼성봇 케어라는 공개를 한 데 이어서 2020년도에는 지능형 로봇, 그러니까 볼리를 선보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8월 달에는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로봇을 미래기술 산업에 무려 240조, 정말 막대한 금액을 투자하겠다라고 공격적으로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지난해 말 조직 개편을 통해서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 네, 그러니까 TF가 되겠죠. 요 팀을 꾸려나감에 따라 로봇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로봇 사업의 인력은 이제 불과 1년 새 거의 뭐 10배 가까이 인력을 뽑았기 때문에 덩치가 상당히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서 이번에 결과물을 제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다시피 제목 또한 삼성이 만드는 로봇도 다르다 하면서 연내 상용화 제품의 첫 출시를 한다라고 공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이제 기구가 보이시죠? 로봇 기구. 이게 이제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제 환우분들, 좀 이제 걷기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삼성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로봇 시스템된 웨어러블 보행 보조를 요번에 좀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봇 케어와 볼리, 뭐 상용화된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지난해 1월 달이죠. 네, 요때 이제 미국 라스베가스에 열린 세계 최대 IT 박람회 CES 2020이죠. 네, 여기에 실제로 좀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잼스, 그러면 이 제품이 다음 달 시장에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잼스는 사용의 필요에 따라 잼스 힙, 그러니까 고관절에 좀 이제 착용을 하고요. 잼스는 잼스 knee라고 해서요. knee는 무릎이잖아요. 무릎에 착용을 하거나 아니면 잼스 앵클이라고 해서 또는 발목에 좀 이제 착용을 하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출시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를 착용하게 되면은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움직이는 주요 이제 근육에 부담을 좀 덜어주기 때문에 우리 점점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관절이 좀 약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따르면 이제 잼스 힙의 경우 걸을 때 불과 무려 24% 정도의 힘을 보조를 하기 때문에 보행 속도를 14%나 높여주는 효과적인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지난해 한국 로봇 이제 산업진흥회에서로부터 삼성전자가 이미 확보를 했기 때문에 안정성 또한 탁월하다라는 지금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러한 이제 로봇 사업을 미래 핵심 사업으로 지목한 것은 사회가 점차 이제 고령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점점 건강과 생활을 케어할 수 있는 가전의 역할을 중요하다라는 판단 하에 이러한 제품을 출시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요즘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욱 많아짐에 따라 수요도 크게 늘어난 점도 영향을 끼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쨌거나 이러한 이제 로봇 사업화가 됨에 따라 이제 반도체 시장과 견주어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산업을 삼성전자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이제 튼튼한 회사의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감에 따라 우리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